자, 우리 미스터리한 사건을 여섯 명의 수사단 여러분들이 어떻게 파헤쳤을지가 이야기를 들으니까 무척 궁금한데요. 그렇다면 우리 수사단 여러분들은 이 작품을 내가 함께 해야 되겠다 결심한 이유 궁금합니다. 어떤 매력에 끌렸나요? 용진 씨.
워낙에 뭐 그 대탈출부터 감독님의 그 이런 추리 예능을 너무나 좋아했고 그 안에 그 많은 시간 동안 좀 투입이 돼보고 싶었어요, 개인적으로.
그동안.
예, 그래가지고 결정을 했던 이유도 있지만 뭐 여기 연기하는 혜리 씨도 계시겠지만 아니 봉준호 감독님의 작품을 어떻게 안 하겠습니까? 네.
예능계 봉준호는 정종연이다.
아, 네, 그럼요, 그럼요.
그 얘기입니까?
네, 그럼요. 안 할 이유가 없죠.
네.
마다할 이유가 없죠. 예.
안 할 이유가 없다. <laughs> 자, 지금. 네.
어, 맞잖아요, 맞잖아요.
어, 그쵸.
네, 마다할 이유가 없죠. 예.
안 할 이유가 없죠. 그 연락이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죠.
아, 시나리오를 계속 기다리고 있는 거죠.
아, 그렇죠.
네.
나는 그런 마음으로 기다렸다.
네, 네.
네. 어, 지금 정종연 피디님 고개를 못 들고 있는데 드셔도 됩니다. 네.
아, 워낙에 독보적이시잖아요, 이쪽 장르.
아, 그럼요. 정말 그 또 피디님들 사이에서도 피디 중에 피디, 피디들의 피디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우리 존박 씨.
그럼요. 네. 저도 사실 용진이 형이랑 비슷하고요. 어, 이제 피디님 그리고 피디님과 함께 하시는 제작진분들의 팬이었어요. 그래서 방송도 되게 자주 보고 좋아했고, 어, 그리고 저는 그 제가 출연을 하는 방송은 무조건 제가 좀 즐거워야 되는 게 있거든요. 근데 이, 이 예능의 이제 시놉시스를 봤을 때, 아, 이거는 내가 너무 즐겁게 할 수 있겠다. 어렸을 때부터 미스터리 게임, 뭐 추리 소설을 너무 좋아해서 어, 이거는 정말 뭐 출연료가 없어도 한번 꼭 경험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예, 너무 설레면서 이제
어, 지금 정종연 피디께서 출연료 준 걸 후회하고 있는 표정인데요.
예, 다음 시즌 예, <laughs> 있다면은 그래, 그래도 잘 부탁드립니다. 예.
<laughs> 하고 나서는 어땠나요?
<laughs> 아무튼 어,
난 즐거워야 된다 하셨는데 즐거웠나요?
너무 재밌었고요.
방송국 놈들 괜찮았어요?
아, 사랑합니다.
<laughs>
네, 이, 특히 이 팀은 아, 너무 그 기대 이상으로 즐거웠고 그리고 너무 짧게 끝난 게 아쉬울 정도로 꼭 네, 다음 시즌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너무 좋네요. 듣기만 해도. 이은지 씨는요?
어, 워낙 그 어드벤처 추리 예능이 또 인기도 많고 트렌디하잖아요. 그래서 궁금증이 생기기도 했고 어떤 프로그램인지 좀 한번 경험해보고 싶었던 마음이 컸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막상 또 해보니까 어, 과몰입이 막 저절로 되는 어떤 세트와 소품들 굉장히 매력적이었고요. 또 빠져들 수밖에 없는 그 스토리 라인이 너무 또 이게 굉장히 흥미로워가지고 굉장히 즐겁게 촬영했던 것 같습니다.
아, 정말 정말 리얼. 어, 이용진 씨 뭐라고요?
프롬프터 그대로 얘기를 하시길래.
프롬프터 그대로 한다고 해서 네.
네. 어차피 또 저희 얘기도 본인이 직접 하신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이야기이기 때문에 예,
예.
그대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맞습니다. 네, 좋습니다.
토시 하나 안 틀려가지고 대단한 능력이다 해가지고.
감사합니다.
자, 네, 자 그렇다면
이은지의 가요광장.
그러니까 라디오 디제이니까.
네, 예, 잠시 후에 시작합니다. 자, 혜리 씨.
아, 네. 저, 아우, 역시 언니 오빠들이랑 하니까 너무 재밌네요.
좋죠. 예.
사실 저는 두뇌 싸움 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좋아했어요. 지니어스. 정말 저는 여러 번 반복해서 볼 정도로 너무 좋아했고, 그리고 보드게임 하는 것도 평소에 되게 좋아하고요. 또 제가 종종 얘기했던 방탈출.
워낙 또 잘하시죠. 예.
네, 제가 또 너무너무 좋아하는 저의 취미이자 <laughs> 저의 뭔가 활력소 같은 그런, 네, 너무너무 좋아하는 편인데, 사실, 어, 그 방탈출의 스케일을 훨씬 더 크게 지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아, 이거는 무조건이다. 전혀 고민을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정종연 피디님이라면 어, 영화, 판타지 영화를 보는 것 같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뭔가 이 예능을 한다는 기분이 아니고, 음, 그 상황 속에 제가 진짜 들어간 기분을 느끼고 싶어서 그래서 전 너무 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 시공간에 내가 그냥 들어가고 싶은 그런 마음.
네.
아, 좋습니다. 도훈 씨.
어, 저는 사실 정종연 피디님을 만나 뵙고 이제 이 프로그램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을 때 듣자마자 어, 이거 꼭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괜히 또 바로 얘기하면 좀 쉬워 보일까 봐 한 십 분 정도 고민하는 척을 했는데, 네, 근데 당연히 이렇게 훌륭한 피디님과 제가 평소에 너무 좋아하는 아티스트 분들과 함께 한다니까 더 해보고 싶은 마음이 들었고, 그리고 저는 평소에 뭔가 도전하고 모험하고 경험해보는 거를 되게 좋아해요.
어, 십 분이나요. 예.
근데 이 프로그램의 시놉시스도 뭔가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어떤 현상을 맞닥뜨리고 그것을 파헤쳐 나간다 라는 이 문장이 저한테 또 어떤 호기심을 불러일으켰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꼭 경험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됐습니다.
네, 아주 좋은 경험을 했네요.
네. 네.
아, 좋습니다. 카리나 씨.
네, 저는 일단 이렇게 같이 하는 선배님들도 이 미스터리 수사단을 통해서 처음 뵙게 됐거든요. 근데 일단 같이 하는 출연진들도 너무 좋았고, 그 제가 정종연 피디님 팬이었거든요. 그래서 피디님이랑 <laughs> 피디님이랑 할 수 있는 기회가 와서 저도 진짜 고민 없이 하겠다고 했고, 애초에 제가 추리 소설이나 애니메이션 이런 걸 너무 좋아해서 이렇게 추리 예능을 첫 예능으로 시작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고 같이 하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
네, 아, 우리 여섯 분 모두가 이 감독님에 대한 리스펙와 그리고 그 정종연표 추리 예능의 세계관에 함께 그 유니버스에 내가 들어가고 싶다 하는 바람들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우리 은지 씨 얼굴 안 가리게 살짝만 하트 내려주시고, 네, 좋아요. 네, 왼쪽 끝쪽 봐주시고요.
리나, 앞장서.